뭐 조금 사진 막 찍어드리고 네. 관광하시는 사진 찍어드리고 즐겁게 해드려야죠. 네. 코로나에서 해방됐는데.
맞아요.
네. 출장을 거의 무사히 마치시고 오늘 지금 자카르타를 보고 계신데요. 소감이 어떠십니까?
이번 출장이 네 번째인데요. 어, 항상 사업지만 가다가 이번에 와서 처음으로 인도네시아의 그 전통과 역사 그리고 그 식민지 시대의 걸 어떤 볼 수 있어가지고요. 너무 진짜 흐뭇하고요.
네.
어, 좋은 경험 쌓고 가겠습니다.
네, 네, 그렇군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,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네. 이번에 자카르타에 오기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너무 다이나믹하게 재밌게 지냈는데요. 이 값진 경험을 하게 해주신 센터장님께 큰 감사입니다.
아이고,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네, 전문가님 어떠신가요?
센터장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어제 사주신 순대가 너무나 맛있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타비아 카페에서 어, 맛있는 커피를 드시고 나오신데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?
여기가 인도네시아입니까? 네덜란드입니까?
아, 야, 어떠십니까?
내가 네덜란드입니까? 인도네시아입니까?
<laughs> 아, 네, 네, 네.
외국 온 것 같습니다.
어, 빠따일라 광장과 바타비아 카페 관람을 마치고 지금 플루잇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몇십억 하는 거죠.
진짜 멋있는데?
아, 아, 왜 그러세요?
어? 이렇게 멋있는지 몰랐어요.
집에 보트 없는 사람처럼, 어?
아, 나 진짜 내가.
우리도 높아요, 여기가. 보시면 알겠지만. 그래서 담을 쌓아놓은 거예요.
이야.
진짜 백 퍼센트 목자네, 이거.
소문하는 것도 아니고.
안 친해지고, 네,
네, 밖으로 안 나오니까 일단.
뭐 사줄, 돈 사, 뭐 사줄 일도 없어서. 뭐.